Bottom 지역 근처에 매복 중.
이게 자야나카 자체가 푸시를 좀 빨리 해놓은 상황에서 수확의 낫을 사온 타이밍이기 때문에 서포터가 시간이 좀 남아서 올라왔습니다.
딜라이트의 위치. 그러면서 알리스타도 올라와요.
예, 여기서 싸움이 조금 커질 수도 있는데 일단은 역으로 들어가면서
케리아도 옵니다. 밀면서 한번 가봅니다. 안쪽으로 뒤로 더 들었고요.
타겟팅 중요해요.
그렇죠.
파란색 뒤쪽 이동합니다.
근데 라칸이
2대3.
피너스 위험한데 일단 위로 빠졌고 근데
피관리가 아예 안 되죠?
네.
쫓아가면
구마유 쫓아.
쫓아가면서 T1 자체가
와, T1!
듭니다.
그러면서 오너가 굉장히 자신감 있게 무빙도 하면서 T1이 애초에 합류나 교전각도도 있어요.
거기까지 위협.
오리아나가 너무 잘 풀렸어.
자, 그리고 피넛의 사냥터로 오너가 이동하고 있습니다.
아까 교전으로
저게 안 보이는 시야로 계속 통해서 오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자르반을 놓치기가 쉽지 않거든요.
오리아나가 1kill 먹고 지금 페이커가 괴물 됐거든요?
예, 그러면서 빼고
이거는 먹고
와, 이거!
이러면은
와, 오너!
오너의 막대 장면.
여기도 뭐 킬각 한번 잡아봤는데 일단 오리아나가 잘 회피했고요.
와, 이거?
자, 오너가 킬을 만들어내면서 2대 0을 만듭니다.
미드 쪽에서도 아칼리
T1.
이게 순수하게 잡아냈고 그리고 bottom 쪽에서 T1이 압박을 느낌이 나온 시점이었고 그리고 서포터도 집에 갔다가 다시 한번 와드를 충전해 오는 상황이다 보니까 value가 좋았던 T1
궁 빠지면 이러면 오리아나가 더 편해지고 또 카이사뿐만 아니라 알리스타가 이 판은 짱이라.
도란.
입장에서는 됐고요.
순간 핀들이 나올 수 있어요.
와, 내 도란이!
핀들이 나올 수 있어요.
도란.
이거
도란.
와, 살아갔어요.
오!
그리고 도란.
그리고 기다렸다.
와!
잡아냅니다.
와, 도란!
솔로 킬입니다.
도란
도란.
와,
클러치 플레이 나왔죠?
자, 그의 저만을 이용한 그 플레이.
대박 냈는데?
도란이 결국 bottom에 솔로 킬을 만듭니다.
저런 플레이가 진짜 슈퍼 플레이.
기창을 부시 쪽에 던지면서 안전하게 시야를 확보할 수 있는 거니까요.
미드 쪽.
그리고 이런 거 순간적으로 여기가 비었다라고 판단하니까
뭉친 김에 여기서
미드 쪽.
그냥 스킬 쓰면서 좀 강하게 밀겠다.
미드 포탑 때리면서 와!
아!
순간적으로
잡아냅니다.
와!
네.
지렸다.
연계 플레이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아, 뛰어난 판단 능력으로 상대편을 순간 킬 캐치합니다. 그리고 전령도로 빠집니다.
뭉친 김에 미드 포탑 치면서
T1.
결국 젠지는 교전을 좀 이렇게 말 그대로 뿌려놓은 느낌이었거든요.
안일하게 자야라칸이 막으려고 하니까 바로
계속 이렇게 별동대나
그래서
오리아나가 궁 판단이 너무 좋았고 피 갈아놓은 걸 토대로 알리 꿍꽝.
특공대를 운영하면서 상대를 흔드는 느낌이었는데 한점 돌파의 T1이 굉장히 좋았고, 물론 혹시
그냥 지나가는 분위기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오리아나 쪽으로 200이 됐고요.
근데 여기서 도란이 또 한 번?
아, 자르반 애초에 좋은 성장은 있었습니다.
도란이 또 한 번 대기 중?
다시 한번 이번엔 기다리고 있는 도란인데요.
물론 지금 오리아나는
아, 네, 미니언이
오리아나
만만치
껴있어서.
센데요. 예, 오리아나 되게
않아서
아, 그리고 오리아나
센데요, 지금.
워낙 세요.
괴물인데, 루덴?
오리아나 지금 엄청 세요.
일로 와!
루덴 오리아나 괴물이에요?
들었죠?
그래서
발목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왔다 왔다 왔다
그리고 페이커가
아, 페이커! 와, 페이커 미쳤는데?
여기서 페이커 무빙도 최대한 하고
그리고
근데 잠깐 잡혔다.
있는데 그래도 프라운다는 잡힌 것 같고,
충격파 남은 전투.
그 다음 봐야죠.
그 다음 제우스도 일단 아까 궁이
그 다음?
그 다음에서도 본대 쪽에서 젠지가 훨씬 빨리 왔죠?
빠졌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일단
자, 페이지 칩니다.
근데 합류 과정에서
서로 간의 설계 구도에서 젠지가 확실히 합류가 빨랐어요.
그래서 그 빠른 합류와 함께 이미 킬을 먹었던 페이커의 제압골까지 얻어냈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결과값만 놓고 봤을 때 서로 간에 그 교환된 거지만 말씀하신 것처럼 제압골들이 지금 아칼리가 가져간 걸로 보아 같이 뿌리면서 사이드 쪽에서 점멸이 없는 오리아나를 좀 잡고 싶은 마음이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살짝 실풀이거든요. 네. 쿨 타임 체크가 됐기 때문에 아까
추격을 하고 싶은데 일단 안쪽으로 파고 들어서 친구들도 오고요.
사이드에서 근데 이거!
자르반이 일단 있어요.
아, 맞췄어, 이를!
됩니다.
와, 토비!
자, 토비에서 킬을 만들어냈습니다.
와, 이거를 맞춰?
더 이상의 인원들이 참여하지 않았습니다. 오리아나를 제거합니다.
아니 이게
네, 위치를 좀 잡아주긴 했는데 솔로 킬 나왔어요.
와, 초비.
네, 진짜 또 전투가 끝난 다음에 정비하는 타이밍도 조금 엇갈리다 보니까 젠지가 먼저 와서 지금 드래곤 치고 있거든요.
풀이거든요, T1 근데?
이거
네.
자.
먹고 빠지겠다는 생각이에요.
그래서 같이 옵니다.
삼룡 때문에 전투입니다.
얘네도 와서.
딜라이트 쪽!
쓸어버렸고요.
근데 옆구리에 이제
아래쪽 딜라이트
딜라이트!
전멸하는 딜러들이 조심해야 돼요.
끝까지 들어갔는데
와, 이거 럼블 공도 대박!
공격 후반지를
와, 딜라이트!
없어요.
비면
오너 위험 오너 위험 있는 구도에서 잡아냅니다.
와, 그니까 이게 노플이라 좀 불안했어.
T1을 싹
와, 딜라이트!
이게요.
젠지가 쓸어담습니다.
아니 이게 아까 그 빌드업이 돼 있는 상태에서 주요 딜러를 쏙쏙 빼먹었어요.
와.
원하는 대로 지금 경기를 운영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천천히 중앙 지역에 뭉치고 있는 양 팀의 선수를
그래서 싸우는 과정 속에서 이 길목을 다 뚫고서 드래곤 쪽으로 붙어야 되는데 좁은 길목으로 본대 쪽이 내려가다가는 이퀄라이저에 맞을 수 있다 보니까 결국 미드에 힘을 주면서 더 넓은 강가로 나가야 될 것 같거든요.
자. 용 나오고, 다용이라서 사실 T1도 이걸 그냥 뭐 줄건조 하기가
칩니다.
시간이 별로 없어서 이제
부담이 돼.
네, 이거
그래 조금씩 나오는 거거든요?
빨리 끌어봐야죠. 어차피 지면 너무 힘들거든요.
사실 금방 먹어요.
여기서.
젠지가 칩니다.
그래서 그냥 밀고 나가. 근데 이미 먹어서.
아, 먹었고, 이러면 역으로!
그리고
상황이었고요.
그리고 지금 오너를 누가
이퀄라이저.
와, 비삭이에요?
와, 또 위험해요.
남에도 구마유시 체력 줄었습니다.
비삭이에요?
예, 이미 지금 막 그
제우 전
아, 망했어.
네, 초비가 가운데 멀쩡합니다.
어우 제거합니다.
와, 쵸비.
캐리아 제거. 그리고 페이커만 생존해서 뒤쪽으로 빠졌습니다만 이미 동료의 4명은 전장에서 사라집니다.
와, 근데 딜라이트의 라칸도 진짜 빡이다.
와, 서로 앞라인과 뒷라인을 바꾸는 과정 속에서 럼블이랑 라칸이 뒤에 3명을 묶고 있었어요.
와, 이거 끝났는데?
그러니까요.
오리아나가 어떻게 막아볼 수 있나요? 오리아나 그래도, 아, 내 궁극기가 없어갖고.
자, 이제 나머지 인원들이 합류하고 있습니다. bottom 지금 완전히 뚫기 일보 직전.
마음이 급하다 보니까 결국 제대로 된 진영도 못 갖추고 계속 싸우게 되는 거고요. 아, 이거 이런 거라도 어떻게
어허.
아, 여기서
여기서라도 좀 막아봐야 되는데 이게 충격파도 없고 지금.
와, 이거 진짜.
아, 그리고 도란이 그냥 지져내는 게 지금 본인이 좀 맞더라도
와, 그냥 시원하게 미네요.
아예 오지 못하게끔 막아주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고요.
예, 그냥 왔다 갔다 핑퐁하면서 넥서스 넥서스
그러면서 넥서스 탐사.
넥서스 그래 잡고
어!
맞아봐요. 또 그 와중에.
넥서스의 파괴가 됩니다.
와.
GG 젠지 스포츠입니다.
와우.
이게 자야라칸 자체가 푸시를 좀 빨리 해놓은 상황에서 수확이 사실 사원 타이밍이기 때문에 서포터가 시간이 좀 남아서 올라왔습니다.
와와와와와와와와 보여서 진짜 다행이다. 보여서 진짜 다행이다.
예, 여기서 싸움이 조금 커질
케리아도 옵니다.
자, fuck you.
수도 있는데 일단은 역으로 들어가면서
밀면서 한번 가봅니다. 안쪽으로 피넛이 파고들었고요.
괜찮은데?
타겟팅 중요해요.
그렇죠.
빨아들여 최초 이동합니다.
알리 평타 남아있거든요?
2대3.
피넛도 위험한데 일단 위로 빠졌고 근데 쫓아가면
네.
죽었고 저거
구마유시 쫓아.
쫓아가면서 그 자체가 진영 너무
죽었고.
피넛
너무 나이스인데?
좋아요.
맞습니다.
EQ!
그러면서 거기까지 위험.
Wow!
아, 오너가 굉장히 자신감 있게 무빙도 하면서 T1이 애초에 합류나 교전각도 아주 잘 봤죠. 약간 숨통이 트인 느낌도 있어요.
자, 그리고 피넛의 사냥터로 오너가 이동하고 있습니다.
좋아.
이게 안 보이는 시야로 계속 통해서 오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자르반을 눈치기가 쉽지 않거든요.
스마로 먹어주고 EQ
예, 그러면서 뺏고
바로 먹고
그리고 쫓아가면서
찍었고
이러면은
나이스!
오너의 막대 장면.
오너야!
여기서 뭐 킬각 한번 잡아봤는데요. 일단 오리아나가 잘 회피했고요.
자, 오너가 킬을 만들어내면서 2대0을 만듭니다. T1.
이게 순수하게 잡아 리듬이 나온 시점이었고 그리고 서포터도 집에 갔다가 다시 한번 와드를 충전해 오는 상황이다 보니까 value가 좋았던 T1
저런데 싸움을 좀 좋아할 만해서 줄만해. 근데 뭐 절대 죽진 않겠지.
중간 폰데이 나올 수 있어요.
됐고요.
그냥 궁 쓰고.
중간 폰데이 나올 수 있어요.
이거 정하라서
보라.
야, 이거 어떻게 피해? 리듬 게임!
그래,
으아!
솔로 킬입니다.
도란 클러치 플레이 나왔죠?
도란. 자, 그 저번을 이용하는 그 플레이, 도란이 결국 bottom에 솔로 킬을 만듭니다.
저런 플레이가 진짜 슈퍼 플레이거든요, 지금 상황에서.
자, 이렇게 되면서 오리아나 쪽으로 200이 됐고요. 아, 자르반 이 애초에 좋은 성장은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이번엔 기다리고 있는 도란인데요.
물론 지금
예.
근데 오리아나도
오리아나는 오리아나만치
오리아나 센데요.
진짜 세거든요?
않아서 워낙 세서
예, 오리아나 되게 센데요, 지금.
잘못 건드렸는데요.
노플이라 다 왔다.
오리아나 지금 엄청
일로 와!
잘못
세요.
일로 와!
건드렸죠.
그래서
잘못
그래서 왔다
사이드가
건드렸습니다.
갔다 왔다 갔다
있고
그리고 페이커가
왔다 갔다
일단 잡고 그 다음에 궁 남아있어요.
잡아냅니다.
궁 남아있어요.
여기서 페이커 무빙도 최대한 하고 있는데 그래도
그리고 포탑까지 깼고
딜 많이 했다.
풀어서 따라잡힌 것 같고
딜 많이 꽂고 죽으면 그
충격파 남은 전투.
그 다음 제우스도 일단 아까 궁이
다음에
그 다음에서는
빠졌기
우스야.
본대 쪽에서 젠지가 훨씬
때문에
우스 살고
빨리 왔죠?
자, 페이지 칩니다.
예, 그래서 일단 서로 간의 설계 구도에서 젠지가 확실히 합류가 빨랐어요.
딜 많이 하고 죽긴 했거든요? 아, 근데 되게 애매하네.
그래서 그 빠른 합류와 함께 이미 킬을 먹었던 페이커의 제압골까지 얻어냈습니다.
이게 오리아나 궁이 조금만 빨리 돌았으면은 그냥 깔끔하게 죽이긴 했을 건데.
맞습니다. 그래서 결과값만 놓고 봤을 때 서로 간에 그 교환된 거지만 말씀하신 것처럼 제압골들이 지금 아칼리가 가져.
아, 근데 이게 용...
근데
예.
그쵸? 같이 뿌리면서 사이드 쪽에서 점멸이 없는 오리아나를 좀 잡고 싶은 마음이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살짝 실풀이거든요.
왜 사이드에 혼자 있을까?
네. 쿨 타임 체크가 됐기 때문에 아까
추격을 하고 싶은데 일단 안쪽으로 파고 들어서 친구들도 오고요.
자, 빨리 와줘.
자르반이 일단 오긴 와요.
좀 더 칩니다.
그렇죠.
이가 맞았네. 죽었네. 왜 사이드에 혼자 있을까?
더비!
아니, 왜 사이드에 혼자 있을까?
자, 전에서 킬을 만들어냈습니다. 더 이상의 인원들이 여기 합류하지 않았습니다. 오리아나를 제거합니다.
아니 이게
네, 위치를 좀 잡아주긴 했는데 솔로 킬 나왔어요.
네, 진 조금 엇갈리다 보니까 젠지가 먼저 와서 지금 드래곤 치고 있거든요. 이거
네,
어?
먹고 빠지겠다는 생각이에요.
그래서 같이 옵니다.
삼룡대입니다.
어?
오너도 와서.
나이스인데?
근데
전투입니다.
네.
야, 이거 오리아나만
뚫어버렸고요.
근데 역시 이게 전멸 없는
봐. 오리아나, 오리아나, 오리아나.
그래서
딜러들이 조심해야 돼요.
됐다, 됐다, 됐다.
딜라이트
예, 전멸 없는
와와와와와와와와.
구마유시를 잡습니다.
딜러들이 먼저 먼저 잡히면
깔끔하게 녹았어요.
오너비가 갖고 있는 구도에서 잡아냅니다.
이러면 T1
T1을 싹다
와!
비상이에요.
젠지가 쓸어담습니다.
아니 이게 아까 그 빌드업이 돼 있는 상태에서 주요 딜러를 쏙쏙 빼먹었어요, 한타 때.
딜라이트 정말 아름다운 실수가 있었습니다.
미드에 힘을 주면서 저 넓은 강가로 나가야 될 것 같거든요.
자.
아,
칩니다.
자.
시간이 별로 없어서 이제 빨리 뚫어봐야죠.
네, 이거 상대 금방 먹어요.
어차피 주면 너무 힘들거든요.
젠지가 칩니다.
그래서 그냥 밀고 나가. 아, 근데 이미 먹어서.
그 다음에 싸움. 그 다음에 싸움.
그리고
바로 먹고
공.
전투
해버린 상황이었고요.
아, 그리고 그 오너를
이퀄라이저.
오너 제거.
오너가 거의 바로 먹어서 위에 구마유시도 위험해요.
와!
나머지 부분 구마유시 체력 줄였습니다.
그러니까 아트가 좀 빡세게 하고 있긴 한데.
네, 이미 지금 막
제우 전사.
체력들이 것 같은데 오리아나가?
어?
달려나가고 있는데 초비가 가운데 멀쩡합니다.
충격파!
어우, 그리고 허비가 제거됩니다.
와, 이거 피해버리고 젠지!
아니 젠지 지금 엄청난 타격.
캐리아 제거. 그리고 페이커만 생존해서 뒤쪽으로 빠졌습니다만 이미 동료의 4명은 전장에서 사라집니다.
와, 서로 앞라인과 뒷라인을 바꾸는 과정 속에서 럼블이랑 라칸이 뒤에 3명을 묶고 있었어요.
그러니까요. 그리고
자, 이제 나머지 인원들이 합류하고 있습니다. bottom 길을 완전히 뚫기 일보 직전.
마음이 급하다 보니까 결국 제대로 된 진영도 못 갖추고 계속 싸우게 되는 거고요. 아, 이거 이런 거라도 어떻게 여기서라도 좀 막아봐야 되는데 이게 충격파도 없고 지금.
아, 여기서 네.
아, 그리고 도란이 그래 지져내는 게 지금 본인이 또 빠져나가고.
와, 그냥 시원하게 미네요.
아, 존나 센데, 오리아나도.
아예 오지 못하게끔 막아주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고요.
예, 그냥 왔다 갔다 핑퐁하면서 넥서스 넥서스
그러면서 넥서스 탐사!
넥서스를 붕괴시키죠.
넥서스
넥서스, 넥서스!
그리고 잡고
와!
막아봐요. 또 그 와중에
넥서스의 파괴가 됩니다.
GG.
젠지 스포츠입니다.
아.
매복 중
뽑아야 되기 때문에.
이게 자야라칸 자체가 푸시를 좀 빨리 해놓은 상황에서 수확의 사실 사원 타이밍이기 때문에 서포터가 시간이 좀 남아서 올라왔습니다.
자, 지금.
예, 여기서 싸움이 조금 커질
캐리아도 옵니다.
아, 이거?
수도 있는데
밀면서 한번 가봅니다. 안쪽으로 피넛이
근데 여기서?
일단은 너무 들어가면서
파고들었고요.
타겟팅 중요해요.
여기서 근데?
바람들 최초 이동합니다.
T1 좋은데요?
2대3.
피넛도 위험한데 일단 위로 빠졌고
아니, T1 좋은데?
네.
아니, T1 좋은데?
쫓아가면
아니, T1 좋은데?
구마유시
자체가
아니, T1
잡습니다.
그러면서 오너가
저기까지 위협.
근데 뭔가 젠지답지 않은 방금 안타였어, 이거는.
굉장히 자신감 있게 무빙도 하면서 T1이 애초에 합류나 교전각도 아주 잘 봤죠 방금.
뭐지? 이걸 왜?
굉장히 인상 깊은 미드 쪽의 교합이 있었습니다. T1.
그래서 좀 이득을 봐서요. 약간 숨통이 트인 느낌도 있어요.
자, 그리고 피넛의 사냥터로 오너가 이동하고 있습니다.
오? 오, 살짝 들어가나요?
저게 안 보이는 시야로 계속 통해서 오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자르반을 놓치기가 쉽지 않거든요.
아, 그리고 지금 간척?
예, 그러면서 뺏고 있는데
이걸 먹고
용백경
근데 오너가
이러면은 대격변!
이거 카직스를?
오너의 막대장면.
아니, 카직스를?
여기도 뭐 케이크 한번 잡아봤는데 일단 오리아나가 잘 회피했고요.
자, 오너가 킬을 만들어내면서 2대 0을 만듭니다.
오너!
T1.
시점이었고 그리고 서포터도 집에 갔다가 다시 한번 와드를 충전해 오는 상황이다 보니까 value가 좋았던 T1 입장에서는 좀
도란,
순간 플레이 나올 수 있어요.
했고요.
순간 플레이 나올 수 있어요.
도란, 도란, 도란.
이거 정하나요?
오! 그리고 기다렸다.
그래, 도란 잡아냅니다.
와! 도란!
솔로 킬입니다. 도란.
클러치 플레이 나왔죠?
자, 그 저번을 이용한 그 플레이, 도란이 결국 bottom에 솔로 킬을 만듭니다.
와, 도란!
저런 플레이가 진짜 슈퍼 플레이거든요, 지금 상황에서.
놉니다. 더 이상은 내주지 않겠다는 의지를 보여줍니다.
근데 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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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들아. 이런 느낌으로 가야
T1.
저 자르반도 두창을 부시 쪽에 던지면서 안전하게 시야를 확보할 수 있는 거니까요.
되는데, 이게 없이 그냥 꽝 해버리면 장점이 없어져, 이거.
미드 쪽,
그리고 이런 거 순간적으로 여기가 비었다라고 판단하니까
그래서 미드 밀기?
미드 쪽,
그냥 스킬 쓰면서 좀 강하게 밀겠다.
자, 궁 쓰면서.
페이트 와!
야!
깔끔 봤죠?
잡아냅니다.
네.
와, 미쳤다. 잘 노렸다, 이거.
연계 플레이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아, 뛰어난 판단 능력으로 상대편을 순간 캐치합니다.
야, 이러면은 다시 전령 챙길 수 있죠, 이거?
그리고 전력적으로 빠집니다. T1.
결국 젠지는 인원을 좀 이렇게 말 그대로 뿌려놓은 느낌이었거든요.
와.
계속 이렇게 별동대나 텐데.
그래서 예,
편하게 밀 수 있게끔 봐주는 거죠?
그쵸? 같이 뿌리면서 사이드 쪽에서 점멸이 없는 오리아나를 좀 잡고 싶은 마음이 있을 것 같아요.
예, 지금 노플인 턴이라 가지고 오너의 움직임은
지금 살짝 실풀이거든요.
페이커 저거, 와, 여기서
네. 쿨 타임 체크가 됐기 때문에 아까
추격을 하고 싶은데 일단 안쪽으로 파고들어서 친구들도 오고요.
자, 따라가면서 궁 쓰고,
자르반이 일단 오긴 와요.
그렇죠.
와, 이 맞췄어요. 근데 와, 이거를 방지하려고 아까 오너가 보고 있었던 거거든.
섭입니다. bottom에서 킬을 만들어냈습니다. 더 이상의 인원들이 여기 합류하지 않았습니다.
페이커가 힐쿨이라서 점멸이.
오리아나를 제거합니다.
아니 이게 좀 잡아주긴 했는데 솔로 킬 나왔어요.
근데 이거는 젠지가 그냥 페이커의 쿨을 다 알고 있었네.
네, 진짜 짧은 쿨 타임이었습니다.
노렸네. 아, 이게 한타를 해야 되는데 T1 입장에서는 지금.
그리고 서로 전투가 끝난 다음에 정비하는 타이밍도 조금 엇갈리다 보니까 젠지가 먼저 와서 지금 드래곤 치고 있거든요. 이거 먹고 빠지겠다는 생각이에요.
예. 그래서 같이 옵니다.
합룡대입니다.
자, 근데 여기서
오너도 와서
전투입니다.
근데 이거
끌어버렸고요.
근데 옆구리에 이게 점멸 없는
아래쪽 딜라이트.
그래서
딜러들 조심해야
딜라이트가,
딜라이트가
딜라이트
와, 구마유시
예, 점멸 없는
구마유시
잡았어요.
먼저
아, 구마유시를 잡았고, 아, 이거 안타가 젠지.
오너비야 오너비 하고 있는 구도에서 잡아냅니다.
아니에요.
결국 아까 이거는
젠지가 쓸어 담습니다.
아니 이게 아까지 빌드업이 돼 있는 상태에서 주요 딜러를 쏙쏙 빼먹었어요.
플래시 스노우볼 굴러가죠. 이 전한타에
네, 받을 수 있다 보니까 결국 미드에 힘을 주면서 더 넓은 강가로 나가야 될 것 같거든요.
갑자기 상대팀 머리에 오라클 삥 뜨면서 그냥 평타 한 방에 팍 지워지면, 아, 나가기 너무 빡세요.
칩니다.
시간이 별로 없어서 이제 빨리 뚫어봐야죠.
네, 이거
어차피 주면 너무 거든요.
자, 근데 다영이기 때문에 가야
젠지가 칩니다.
그리고 그냥 밀고 가.
되는데, 아, 먹었어요
아 근데 이미 먹어서
그리고 전투
지금.
바로 돼버린 상황이었고
그리고 오너를 도망가.
와, 여기서?
거의 바로 예, 그만 또
와!
와, 도란!
위험해요.
나머지 부분 구마유시 체력 줄었습니다.
예, 이미 지금 막
이거 되나요?
제우 전사
체력이
가?
들어갔는데, 아, 구마유시 죽었.
달려나가고 있는데 초비가 가운데 멀쩡합니다.
허리가 됩니다.
멀쩡합니다.
젠지!
아, 오리아나 궁도 예쁘게 안 들어갔고.
캐리아 제거 그리고 페이커만 생존해서 뒤쪽으로 빠졌습니다만 이미 동료의 4명은 전장에서 사라집니다.
아, 이거 T1?
와, 서로 앞라인과 뒷라인을 바꾸는 과정 속에서 럼블이랑 라칸이 뒤에 3명을 묶고 있었어요.
야, 젠지 개 잘한다, 근데. 아니, 젠지 개 잘해.
그러니까요. 그리고
자, 이제 나머지 인원들이 합류하고 있습니다.
젠지 미쳤다.
bottom 길을 완전히 뚫기 일보 직전.
마음이 급하다 보니까 결국 제대로 된 진영도 못 갖추고 계속 싸우게 되는 거고요.
야.
아, 이거 이런 거라도 어떻게 여기서라도
자,
<laughs>
좀 막아봐야 되는데 이게 충격파도 없고 지금.
여기서 네.
아, 그리고 도란이 그래 지져내는 게 지금 본인이 좀
와, 그냥 시원하게 미네요.
야.
맞더라도 예, 그냥 왔다 갔다 핑퐁하면서 넥서스 넥서스
아예 오지 못하게끔 막아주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고요. 그러면서 넥서스 강타!
넥서스를 부대시죠.
넥서스 넥서스 넥서스.
넥서스, 넥서스!
아우,
그래 잡고
와!
맞아봐요. 또 그 와중에.
넥서스의 파괴가 됩니다.
와, 젠지.
GG
야, 난 이거 도란이 하드 캐리 했다고 본다, 근데 진짜.
젠지 스포츠입니다.